프랜차이즈 말고 개인치킨집으로 컨설팅 받아서 창업하기. 매장 상호는 치킨에 반하다입니다. 원하는 상호로 변동도 가능합니다. 테이크아웃 치킨집 콘셉트로 일 층 다섯 평부터 오픈이 가능한 형태입니다. 개인 치킨집으로 창업 지원은 프랜차이즈보다 더 체계적으로 받고 매장 운영은 개인 매장으로 자율적으로 운영이 가능합니다. 구무 전략으로 로열티 없음, 물류보증금 없음, 재가입비 없음, 광고분담금 없음, 인테리어 강제 없음, 시설집기 강제 없음, 메뉴 강제 없음, 양도양수시 비용 없음, 강제계약기간이 없습니다. 구유 전략으로 초보 창업 가능, 개별 메뉴 추가 가능, 안정적인 물류 공급 가능, 무이자, 창업 대출 가능, 상호 자율 선택 가능, 블로그 홍보 무료 지원, 검색 무료 등록, 메뉴판 무료 제공, 명함 무료 제공 등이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창업주분께 정확한 견적과 도면을 제시하며 그 견적을 기준으로 다른 곳과 비교하여 직접 시공이 가능합니다. 개인 매장 창업을 프랜차이즈처럼 지원받아 창업이 가능하여 시행착오를 줄일 수 있습니다. 창업교육, 상권 분석, 오픈 지원, 물류업체 선정 등을 지원받을 수 있습니다. 창업 경험, 조리 경험 등을 체크하여 매장 상권에 따른 메뉴를 추천해줍니다. 전문 조리바이저의 추천을 받아 창업주가 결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삼백여 가지 메뉴와 소스 등을 개발해 놓아 그 중에서 고를 수 있습니다. 치킨에 반하다는 칠호닭을 사용하며 한 마리 팔천오백 원, 두 마리 만 육천 원에 통닭으로 판매하고 있습니다. 추가로 닭강정을 소, 중, 대로 구분하여 판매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인테리어, 주방기물, 의탁자, 간판 등에 필요한 견적과 목록을 제공하여 창업주가 직접 구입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출 부진으로 업종 전환을 고민하는 분들은 물론 신규 창업자분들도 기존 운영 매장을 인수한다면 최소 비용으로 리뉴얼 창업이 가능합니다. 창업문의 국번 없이 일오팔팔 이칠공구 지금 바로 전화하세요.